이거 복권 주는 것 같아.
하늘 진짜. 먼지 나왔어. <laughs> 들어가세요.
먼지 잡아.
어우. 맥크리스피도 맛있겠다.
안녕하세요, 고객님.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.
나 배토디.
안녕하세요. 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버거 라지 세트 하나랑요.
네.
베이컨 토마토 디럭스 햄버거. 종이가 떨어졌어.
뭔가 엄청 안 빨갛다.
네. 그리고 절대로 한 번에 다 말지 않습니다, 저는. 왜냐면 한 번에 말았다가 이 점도를 놓치는 순간이 있어요. 그럼 이제 국물 추가를 해야 되거든요. 아우야. 맛있어.
좋아.
오빠한테 던져달라 그래.
어우, 끈적끈적.
같이 먹으려고 했단 말이야. 민지야. <laughs> 얘는 원래 이렇게 좀 밝았어요? 아니면 점점 밝아졌어요?
아니요. 네, 먼지처럼 저랬어요.
아, 진짜요?
10살이거든요.
네.
그 아기 때는 저랬었어요.
아, 잘 먹네. <laughs>
I can't get you off that star. We were floating. Where should we land? Yeah, we were invincible. That's what they said.
So indivisible. What obsession, but I need to get this weight off my chest. Maybe you can get it out. I've been feeling it out
오, 노릇노릇.
한 줄이 이렇게 되네.
궁금한가 봐, 뭔지.
먼지 것 좀 줘.
뭔지 뭘 줘.
껌 좀 줘.
그럼 자기.
뭐지? 뭐지? 가게 거 아닌가? 뭐지?
잘못 뽑힌 거 아니야?
아니야, 그건 케이블 가게 원피스인가? 어?
오,
예쁘다! 아, 완전 예뻐!
반팔 원피스네.
우와, 예뻐!
오.
예쁘다. 팔 딱 잘라, 완전 딱 잘라. 운동 꾸준히 하라는 의미인가? 아니.
이제 이거 입고 전신 사진 거울에 찍는 하는 것도 보여줘야 돼.
할머니 표창기름.
아, 원래 염색할 때 원하는 색이 잘 안 나와, 원래?
굉장히 무거워요, 염색이.
너가 유일하게 술 좀 나랑 마셔줄 거라고 생각했는데. 이거 다 섞는 건가? 그치.
음,
이거 다 똑같은 거지?
음.
음. 하늘 진짜 파랗다, 오늘.
날씨 좋네. 물놀이 할 수 있겠다.
그니까.
자주 못 간다 그래. 못 가는 데라 그랬어.
아, 진짜?
거기 인스타 댓글에 어떤 아줌마가.
응. 우와. 오.
바로 등 돌리는데?
얼굴 안 되니까.
뭐 해?
여기
통에서 뭐 하는 거 있어. 어떡해요? 지영아, 빨리 와.
왜요? 밥을 기다려봐요.
바다 표범들이 놀고 있는데. 웃기다. 플로어업체는 그렇게 해놨더라고, 이렇게.
와, 진짜 완전 다 화이트네.
이렇게. 그러니까 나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.
아, 원래 했던 데는 처음 했었을 때는 알록달.
발가락, 손가락 다 보여. 저 때도 다 보였는데 이제 가면 더 잘 보일 거야.
선물도 한번 알려줘요.
당연하지.
언제 나와?
됐다 이거.
물 빠져.
아, 우리 청소했다. 평소에 밖에 놀아.
하나, 둘, 셋. 오.
아, 김이야.
뭐야, 뭐 먹어?
좀 더 찍어.
김면.
김이야, 한 입 크게 다 먹어도 돼, 저거.
어떻게 되는지 보자. 응? 어, 나쁜 놈. 왜? 미리.
아니, 그 송양 주겸 씨야.
이 싫다고? 아, 먹어보자.
응. 꺼내야 되는다.
아, 민트 초코 좋아하는데. 이 민트 초코랑 좀 다른 느낌이야. 나는 콜라 먹게.
아, 콜라 있지.
응. 얼음컵도.
귀여워, 어떡해. 언니들 하나만 찍어줘.
아.
연기 장난 아니다.
아, 그래? 얼마나?
와, 개구리 운다.
아, 가고 싶어가지고 그 오빠도 완전 인스타 감성 속층이잖아.
뭘로 먹는데?
그래가지고 보자마자 알았나 봐.
이걸로 다 먹나?
좋은 데
이렇게 먹네 이렇게.
불 된 거야?
응, 된 거야.
언제 됐어?
여기 나도 인스타에 올리겠다.
들고 올게. 포크 없지?
포크, 저기 포크, 저거 아닌가?
어, 이게 포크네. 숟가락이랑.
야, 얘만 두꺼운데?
얘만 두꺼운데?
다 다르게 생겼네 한 개씩. 맞지?
이거 다른. 얘가 좀 모양이.
이거 쓰러지긴 하나. 어? 쓰러지긴 하나. 말한다.
아까 지영이가 쓰러뜨렸어.
아, 어렵다. 아, 어렵다 이거. 쉽네.
쉽다, 쉽다.
알았어, 알았어.
지영아,
이거 짱하면 다 틱 하고
하나, 둘, 셋. 오, 생각보다. 한 번만 더.
한 번 더, 한 번 더.
어, 한 번 더, 한 번 더. 죄송해요.
또 한다고?
그 2절만 하자.
아, 2절만 하자 그래.
놔둬, 놔둬.
보고 싶다.
캐리어 가방에
오빠 잘 먹을게요.
케이크 축하해.
아, 순대 네가 제일 축하하는 것 같은데.
접시 들고 와야 돼?
아, 숟가락 좀.
이걸로 눈 찌르면 어.
이걸로.
때라나면 네가 먹어.
어떻게?
아니, 딱 이거 이름 말하고 한 소리가 한 소리가 누구?
하고 하나, 둘, 셋 하면 이렇게 줄일게. 이렇게 하면 안 보이지?
어, 그러면 어, 그러면 하고.
안 보이지? 갑니다. 보세요.
준영! 준영!
준영.
문고 Butterfly Love Only.
땡.
어. 문고. 해요.
아, 해라.
Love Holic Love Holic.
오케이.
이게 뭔데?
나 처음 들어보는데?
Love Holic의 Love Holic.
Love Holic.
이거 하자 하고 정리할까?
모르겠다.
좋은 것 같아.
짜증 내지 맙시다.
그래.
그래, 오늘 짜증 내지 말자. 아, 아무도.
천국이네, 맞지?
그래도 애매했지?
응. 그거 그냥 보여주면 되나, 여기서?
맞아.
어때?
아이스 아메리카노.
나는 원래 이거 빨대 안 먹는데.
아이스 아메리카노.
맛이 이상해서?
아, 아니 이거 빨대 먹는다.
아이스 아메리카노.
저기 녹는다고 나중에.
아.
그만.
Thank you.
어, 뭐야?
6시랑 4시, 8시인가? 그게 싸더라.
4시, 8시가 제일 좋은 거 아이가?
4시, 8시?
어.
괜찮지?
맞는 말이니.
근데 이제 집에 가면 이제 죽는 거지.
응.
토요일 나가죠, 토요일 날.
아, 맞아. 그건 토요일에 가.
맞아. 그래서 조선시대 때 일제강점기 때 잘 됐던 집들은 다 일본으로 넘어갔겠지. はい하면서.
맞네.
새로운 걸 항상 먹어.
희연이는 항상 약간 도전 안 하기 때문에.
아, 진짜?
나도 안정빵. 딱 기본. 그 집에서 제일
그냥 무조건 고기면 되잖아.
어.
하늘이 핑크색인데 화면에는 주황색으로 나와. 그치?
어.
왜 그럴까?
카메라가 차이가.
귀엽다, 내 신발.
결제 도와드릴게요. 29,000원.
눈 쌓인 것 같다, 눈.
여기 있습니다. 가게. 응. 아, 예. 공주님 가세요.
응.
아, 녹아버렸나? 오. 여기 밟고 있는데.
무거운 짐 때문에 언덕길이 불안한.